장 개시했습니다.
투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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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매
안녕하세요. 하루에 세 종목만 수익내는 여자 하세수입니다. 일찍은 일어났는데 갑자기 케이블, 아니 모니터 배율이 똥망이 돼가지고 이것저것 좀 테스트해보느라 아홉 시가 돼버렸네요. 여기 컴퓨터 잘 아시는 분들 많으니까 도움 좀 주세요. 제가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. 아, 이 상태면 매매 아예 못하는데. 보이시죠? 지금 이 상태인데 배율은 눌려지거든요? 근데 디스플레이 해상도를 못, 안 눌려요. 어떻게 하면 될까요?
아, 이 상태면 제가 아예 쓰는 화면들을 못 봐서 매매를 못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오늘 진짜 일찍 일어났는데 이, 갑자기 해상도가 이렇게 돼가지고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야 되죠? 아휴, 아시는 분 답변 좀 해주세요. 지금 이 상태, 모니터 이 상태면 매매를 못해요, 아예. 바꾸고 싶어요. 야해. 아시는 분이 없는 관계로 저는 매매를 할 수가 없겠군요. 일단은 모르겠다. 카메라는 켤 수 있으니. 카메라는 켤 수 있으니. 아무도 모르시나 보다. 오로라. 와, 차트가 아예 안 보여. <laughs> 어떡해. 실종도 안 보여. 실종을 끄고 새로 켜야겠어. 실시간. 와, 실종도 아예 안 보이네. 어떡하지? 이거 모니터 해결하기 전까지 저는 매매를 못할 예정입니다. 두산에너빌리티가 거래대금이 벌써 어마어마하네요. 천억이 터졌네. 휴림 로봇. 재부팅 안 해봤어요. 케이블, 아, 잠깐만.
재부팅 안 해봤는데? 저 방, 방송이래. 잠깐만요. 일단 아홉 시 오 분이 돼서 장전 좀 빠르게 볼게요. 껐다 다시 켜도 될까요? 아, 근데 다시 해도 안 될 것 같아서. 아, 또 겁나 느리네. 음. 맞다. 아니, 근데 저 해상도 조절하는 게 원래 막혀있나요? 안 막혀있잖아요. 왜 이렇게 됐지? 아, 미쳐버리겠네. 아예 매매를 못할 수준의 화면 컨디션이라 일단 검색기에 의존을 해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봉을 아예 못 봐요, 지금. 아, 미치겠네. 일단 매매할 거 없으면 뭐 재부팅을 하든 잠깐 라방을 끊고 다녀오겠습니다. 네, 여러 디스플레이에서 주 모니터 설정 제대로 되어 있고요. 아니, 뭐 케이블을 바꿨는데 잘 써, 썼거든요? 금요일에? 금요일에 배송받아서 잘 연결해서 썼는데 갑자기 월요일에 이러네? 재부팅 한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아서. 아니, 갑자기 모니터가 하나가 작아졌어? 작게 인식이 되고 있어요. 왜 이럴까요? 보여드리고 싶은데. 왜 이럴까? 케이블을 다시 하면 될까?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모니터가 하나가 이렇게 돼, 돼 있어요. 갑자기 이렇게 돼 있어. 왜 이럴까? 주 모니터 설정이랑 잘 해놨거든요? 이것도 원래 뒤죽박죽 섞여 있길래 다시 바꿔놨, 제가 쓰던 걸로 바꿔놨는데 해상도가 안 바뀌네요.
안전 모드로 부팅되었나 해서? 그렇진 않은데. 해상도 작은 모니터 메인이 아니에요, 지금. 메인은 가운데 겁니다. 일단 단타 칠 건 없고, 잠깐만. 단타 칠 건 없고. 뺐다 껴보라고? 저 그러면 라방 잠깐 끊고 올게요. 매매하고 계세요. 그리고 지금 저는 살 게 없어서 이거 조절해야 제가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라방 끊고 다시 오겠습니다. 이따 봬요.